하늘 보고 이제 옷 갈아입으려고 이제 옷방에 들어가는데 북쪽에 있는 저 멀리 있는 빌딩에서 이런 빛을 보여주셔서 보게 되었습니다. 내 눈길이 바로 갔습니다. 지금 보이죠? 지금 우리 지구에 와 있는 아버지 창조주님의 군대 아쉬타르 사령부 은하함대가 와 있습니다. 어, 이들을 천군이라고 부릅니다. 천군, 하늘에 있는 군대입니다. 이들이 나에게 이러한 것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. 점점 좀 커지고 있습니다. 셀레마 짜이댄스 천군 총사령관님과 여러 사령관님들 그리고 수많은 천군님들 노고가 많으십니다. 창조주의 아들 슈카이브가 경의를 표합니다. 멋집니다. 이렇게 보여주시니 어제도 보여주셨는데 셀레마 짜이댄스 저는 이 땅에서 우리 빛의 일꾼들과 형제들과 함께 온 힘을 다하여 아버지 뜻을 이루겠습니다. 지금 어떤 모양 표시를 주시네요. 문양을 주고 계십니다. 표시입니다. 물음표 느낌. 이게 그냥 이, 이 빛이 그냥 빛이 나는 건 아닙니다. 이, 옆, 옆 건물은 아무것도 없죠? 지금 없죠? 내가 바로 보이는 이 건물에만 주시는 거예요. 지금 우주선에서, 유에프오에서.